퇴직 후 돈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은 이미 움직였습니다. 아직도 시작 못했다면 솔직히 말해 위험한 게 아니라 서글픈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 위로받으려고 보시면 조금 힘드실 겁니다. 마음 편해지라고 만든 영상 아닙니다. 괜히 따뜻한 말로 현실을 덮어드릴 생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상황이 위로받기엔 너무 냉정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 지금 그냥 넘기시면 오 년 뒤, 십 년 뒤 조용한 밤에 혼자 앉아 이 말을 하실 가능성 정말 높습니다. 그때, 그때 왜 안 했을까? 이 말 생각보다 너무 자주 듣습니다. 퇴직 후 가장 무서운 건 노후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연금 나오잖아. 집 하나는 있잖아. 그래도 남들보단 낫지. 그 말 듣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엔 불안과 체념이 섞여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만으로 마음 편히 사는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이겁니다. 매달 돈은 아무 말 없이 빠져나가는데 들어오는 돈은 해마다 조금씩 조용히 사라진다는 사실. 퇴직하는 순간 여러분 인생에서 딱 하나가 사라집니다. 월급. 그때부터 삶의 공기가 바뀝니다. 버는 인생이 아니라 아껴야 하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병원비부터 걱정합니다. 손주 용돈 줄까 말까 고민합니다. 여행 사진 보다가 조용히 화면을 끕니다. 하고 싶은 게 없어서가 아니라 할 수 없어서 포기하는 삶. 이게 많은 분들의 현실입니다. 퇴직 후에도 여유 있는 사람들 왜 다를까요? 같은 회사 다녔습니다. 같은 연봉 받았습니다. 같은 시기에 퇴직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잠이 안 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퇴직 전에 월급 말고 버틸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놨느냐? 아니면 아무 준비 없이 시간만 믿고 나왔느냐? 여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월급은 없어졌는데 돈은 아직 들어와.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과 이 말을 부러움으로만 듣는 사람. 그 차이가 노후의 온도를 가릅니다. 아직도 몸 써야 돈 번다고 생각하신다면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생각 지금 시대엔 너무 아프고 너무 위험합니다. 일 안 하면 돈 못 벌지. 나이 먹어서 뭘 해. 이 말들 사실은 핑계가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돈 버는 사람들 몸 갈아서 벌지 않습니다. 요즘 돈 버는 사람들은 이걸 남깁니다. 콘텐츠, 시스템, 디지털 자산. 이걸 만들어두니까 몸이 아파도 기운이 없어도 돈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착각합니다.
그건 젊은 사람들 이야기지. 아닙니다. 요즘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게 오십 대, 육십 대 시니어 디지털 수익자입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에겐 이미 인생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젊음은 없어져도 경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퇴직 후 가장 현실적인 선택, 디지털 N잡. 디지털 N잡, 대단한 기술 아닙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겪은 기쁨, 실패, 후회, 상처를 온라인에 남겨 돈이 들어오게 만드는 것. 대표적인 방법은 딱 세 가지입니다. 일. 블로그. 블로그 지금 시작 안 하면 나중에 더 서러워집니다. 글 하나가 몇 년 동안 조용히 돈을 벌어옵니다. 내가 써본 약, 내가 다녀온 병원, 내가 포기했던 여행. 이걸 기록으로 남기지 않으면 경험은 그냥 기억 속에서 사라집니다. 블로그 안 하면요. 열심히 살아온 인생이 아무 수익도 못 남기고 그냥 지나갑니다. 남는 건 그땐 왜 안 했을까? 그 후회뿐입니다. 이 유튜브 아직도 카메라 앞에 서야 하잖아. 이 생각하시죠? 지금 유튜브는 그런 시대 아닙니다. 얼굴 안 나와도 됩니다. 말 더듬어도 됩니다. 오히려 완벽하지 않은 말투, 조금 떨리는 목소리가 더 진짜처럼 느껴집니다. 퇴직 후 허탈함, 회사에서의 상처, 몸 망가진 이야기. 이건 잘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버텨본 사람이 이깁니다. 삼. 전자책. 전자책은 시니어에게 거의 마지막 기회에 가깝습니다. 출판사 필요 없습니다. 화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피디에프 하나면 충분합니다. 퇴직 후 돈 관리 실패, 믿었던 것들의 배신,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기록. 이건 정보가 아니라 인생의 흔적입니다. 전자책을 안 쓰면 경험은 사라지고 기억은 흐려지고 나중엔 말해줄 힘도 없어집니다. 지금 안 시작하면 나중엔 더 슬퍼집니다. 이건 겁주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현실입니다. 나이 들수록 배우는 게 겁납니다. 시작하는 게 두렵습니다. 실패가 더 아픕니다. 시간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덜 늦은 순간입니다. 오늘 당장 하셔야 할 세 가지. 일. 블로그 하나 만드세요. 이 유튜브 채널 이름만 정하세요. 삼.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 열 가지 적어보세요. 이것만 해도 이미 아무것도 안 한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지금 이 얘기 들으면서 가슴 한쪽이 조용히 아프신 분들 계시죠? 괜히 다른 화면 보지 마시고요. 댓글에 나도 그렇다 한마디만 남겨보세요. 퇴직 후 돈 걱정 때문에 요즘 밤잠 설치시는 분 댓글에 걱정 중이라고 써주세요. 연금만 믿고 있다가 요즘 괜히 불안해지신 분 연금 불안이라고 남겨주세요. 여기 그 마음 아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퇴직은 인생의 끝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 준비 없이 맞는 퇴직은 외롭고 긴 불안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 인생을 바꾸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단 하나, 미루지 않는 첫 행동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립니다. 퇴직 후 가장 빨리 돈 되는 블로그 주제, 시니어 유튜브 조회수 터지는 공식, 전자책 칠 일 만에 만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지금 안 하시면 솔직히 또 미루실 겁니다.